오늘 낮 전해상은 대체로 구름 많은 모습입니다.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의 해상에서 일 미터 내외로 관측되고 있는데요. 바람도 초속 오 미터 내외로 약하게 불고 있습니다. 오늘 밤부터 제주도 남쪽 먼바다, 내일은 제주도 앞바다와 남해 서부 먼바다, 남해 동부 먼바다, 또 서해 남부 먼바다에 풍랑예비특보가 발효됐습니다. 차츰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울산항은 북풍 계열의 바람이 초속 오 미터 내외로 약하게 불고 있는데요. 울산 부위에서의 바다의 물결은 유입하고 일 미터 이하로 비교적 낮게 일고 있습니다. 점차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울산항은 차츰 흐려져서 내일 새벽부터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내일 낮부터는 초속 팔 미터 내외의 다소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. 최대 순간풍속이 초속 십삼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항계 내에 정박 중인 선박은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묘박지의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. 일요일인 내일 남해상을 중심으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는 곳 있겠고 대부분의 해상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며 물결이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.